네, 오늘은 종이학 택시 리뷰 모음 십이 번째 이백이십일 번부터 이백사십 번까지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일 번째 손님, 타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는 택시. 고단한 하루 끝에 기분 좋은 택시로 귀갓길을 마무리하게 되어 행복합니다. 기사님도 항상 행복하세요. 해피 택시. 네, 감사합니다. 이백이십이 번째 손님 리뷰입니다. 탑승 내내 기분 좋고 편안하게 집까지 갈 수 있어서 행복하네요. 남자친구와 퇴근 후 하루를 덕분에 정말 행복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다들 행복한 택시 탑승하셔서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사님 항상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음, 두 번째 탑승하신 분이네요. 이백이십삼 번째 리뷰, 두 번째 탑승 제이알 준호 해림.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이백이십사 번째 리뷰 thank you. <laughs> 간단하게 thank you 하셨습니다. 이백이십이 번째 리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신기한 경험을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하네요. Happy New Year. 네, 감사합니다. 음, 이백이십육 번 리뷰 세계 유일 택시 퍼스트 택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이백이십칠 번 리뷰 신기한 경험을 하게 해주신 기사님 감사합니다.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백이십팔 번째 리뷰 크리스마스네요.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산타님 메리 크리스마스. 이십사 년에 좋은 기억만 남기고 이십오 년에 더 좋은 기운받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또 만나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또 만나고 싶네요. 이백이십구 번째 리뷰, 이분도 크리스마스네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선물 같은 기사님을 만나다. 이 택시 타신 분들 모두 행복하세요. 와이에스엔지비. 네, 감사합니다. 이백삼십 번째 리뷰, 기사님에게 건네는 안녕은 무엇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안부를 묻는 시작일지 마음을 묻는 끝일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안녕이 끝이 아니라 기사님과 함께한 이 길이 전 행복했습니다. 안전한 운전해 주셔서 바른 길로 가주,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백이십삼 번째 리뷰입니다. 이백삼십일 번째 리뷰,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렇죠?
이백삼십이 번째 리뷰. 이시동세요정 시동세 이시동세요정 증건 육오육. 세정이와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세정 동훈 세정님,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이백삼십삼 번째 리뷰. 사장님 항상 행복하세요. 사장님 택시를 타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저도 행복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음, 음, 이백삼십사 번째 리뷰. 음, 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겠죠. 어, 훅, 어, 히로시마? 히로시마라고 그러, 어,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음, 광도, 음, 짱구 그림 있고요. 네, 행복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이백삼십사 번째 리뷰. 이백삼십오 번째 리뷰, 어, 영어로 You are from Japan, 아, Japan 사람들 영어를 쓰셨네. Thank you, Jesus love you, God bless you, 음, 레이나 and 유이나. 네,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오신 분입니다. 이백삼십육 번째 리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아무렇지 않은 평범했던 일상에 소소한 행복을 주신 기사님 감사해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백삼십육 번째 리뷰. 이백삼십칠 번째 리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배려 많으신 기사님 웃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이백삼십팔 번째 리뷰. 기사님 오늘 안전하게 모셔, 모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음, 되세요. 음, 감사합니다. 이백삼십구 번째 손님 리뷰입니다. 기사님 덕분에 하루 근심 모두 날리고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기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또 만나요. 선우 옥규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선우님, 옥규님 행복하십시오. 이백사십 번째 리뷰는 완전히 영어인데 끝에 한글로 고맙습니다. 어, 소리, 소리 나는 대로 알파벳 스펠링 고맙습니다. 어, 제대로 어, 한글 배우시려고 노력하신 분이네요. 음, I'm from Indonesia, Jakarta. This is your day uh, before my this, um, depart to my country, and today uh, And you all, 음, thankfully. 아, 누가 해석을 좀 달아주셔야 되겠다. 음, I got into taxis. Thank you so much for 음, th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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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 you always be healthy, prosper and surrounded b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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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every. <laughs> 네, 이백사십 번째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모두들.